저희 13년 정도 됐어요.
계약하셔서.
저희는 거의 문의가 다 영업용 넘버 달려있는 차들, 주선면허, 운송면허, 화물차, 임대번호판, 매매번호판, 차고지 증명서 관련된 거는 다 하죠. 네.
사무실이 여러 개시네요.
네. 이거 직접 하시는 거예요?
네, 직접 할 거예요.
요즘에 다 신차도 어렵죠, 경기가.
뭐 좋았다 어렵다 하는데 트럭은 요건 제가 영업할 때 그때 용도로 좀 더 많이 활용하고.
네. 주로 승용차 위주로 많이 하시죠?
아니, 트럭도 해요. 여기 저희 지점은 근처에 뭐 마이티도 나가고.
트럭도. 예전에 1년 반? 2년 전에 막 1년 넘게 걸렸었잖아요, 계약하면. 그런 거 대비하면 경기가 안 좋은 게 맞아요. 지금 재고가 넘치니까. 냉탑 같은 것도 요즘에 뭐 한 달 정도? 한 달 정도면 나오더라고요. 카고는 바로 재고가 있고.
신차 오시는 분들도 좀 오지 않아요?
엄청 많죠. 저희가 신차 계약부터 넘버 장착 마무리까지 다 하죠.
네. 아, 그래요?
소형차 1톤들이 많았는데 지금은 진짜 많이 줄었어요. 예전 비하면 한 달에 거의 15대, 20대씩 했어요, 1톤을. 지금 요렇게 머무른 지가 올해 6월부터 여기서 계속 머물러요.
네.
내려가지도 않고 올라가지도 않고. 신차에 신차. 아니, 신차 영업 사원분이시니까 다른 이제 유튜브 영상들도 많이 봤을 거 아니에요. 저희뿐만 아니라 뭐, 예.
봤어요. 네, 저희 또 다른 데도 보고
예. 금액도 비교 한번 해보셨어요?
금액 거의 똑같아요, 다. 영업사원들 맞아요.
차이 나봤자 1, 20만 원 차이 날 거예요.
그거 차이인데 차량을 매입 갖고 있는 쪽에서 할까라는 생각이 있어서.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 저희는 솔직히 영상에 다 오픈해요. 접수하면 접수증까지 다 올리잖아요. 매일 올라가요. 3개, 4장씩. 판매하러 오는 사람 영상도 그대로 보여요. 이런 게 증거예요. 매입해 놓으면 이렇게 자격증명, 등록증 원본, 허가증 원본, 인감 이런 게 세트로 다 갖춰져 있어야 돼요. 다른 데는 그냥 인터넷 광고해놓고 중개하는 분들이 많아. 낙가마들이지, 낙가마들. 던지기 던지기.
중개하시.
근데 그렇게 끼면 거품이 낄 수밖에. 본인은 쑥 빠지고 거기서 이제 사건 사고가 생겨요. 가장 위험한 거는 계약서 쓸 때 잔금을 다 요구한다는 거. 등록은 많이 해보셨겠지만 하얀 넘버로 등록하는 거는 공급가의 5% 잡고 공급가의 영업용은 4% 잡아요.
네. 4% 잡죠.
네.
네.
넘버 취등록세가 유심히 보시면 여기 접수 날짜가 이렇게 나와요.
네.
본인 이름이 이렇게 나와요.
네.
이렇게 나오고 허가 떨어지는 날, 떨어지고 차가 이제 나와 있다 그러면 2, 3일 안에 마지막 등록이 가능해요.
네. 제작증을 언제 드려야 되는 거예요?
차 나오면 바로 주세요.
아니,
등록할 수 있는 서류를. 서류만 보내주시면 저희가 등록 다 해요. 직접 왔다 갔다 할 필요 없고.
네.
신차 냄새가 난다.
어제 그 말씀드린 거, 그 차량의 그런 건 다 문제 없는 거고.
네. 아니 당연히 없는 거죠.
네.
있으면 저희가 책임 저들이. 저희도 이거 13년째 하고 있는데 이렇게 계약을 하고 서류를 이런 넘버나 차하고 같이 매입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중고차 딜러들이 뭘 줘요? 캐피탈 저당이나 이런 거 먼저 줘야 하잖아요.
그렇죠.
넘버도 서류만 받아오진 않을 거 아니에요. 저희도 이 사람들 못 믿어요. 저희도 전산 조회를 다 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이렇게 매입해 놓은 건 안전한 거예요.
그렇고 제가 두 번째로 말씀드렸던 거, 다른 지역 번호로 해서 경기 남바로 달 때 번호로 새 번호로 다 나올 수 있게 그것만 부탁드려요.
한번 바뀌는 거. 예. 그거 정할 수는 없어요. 번호를 랜덤으로 바뀌어요.
아니, 정하는 건 아니고 그냥 새로운 번호만 나오면
시세도 비교 견적 해보고 저희 디젤 트럭 오신 결정적인 이유가 뭐예요?
그냥 두세 군데 갔었어요.
아, 갔었어요?
네.
상담 받아봤어요?
네, 금액이 조금 다른 것도 있고 똑같은 것도 있고, 여기 회사에서 차량을 갖고 번호를 갖고 있는 걸로 하는 게 좀 더 안전하다 싶고, 제가 분명히 제 고객들 중에서도 또 연결을 해드릴 수 있을 경우가 생길 텐데 그때 또 문제가 좀 안 될 수 있는 업체를 찾아야 하지 않나 싶어서.
응, 응, 응. 당연하죠. 나중을 생각해서.
네. 제가 해봤으니까 이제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잖아요.
당연하죠.
뭐 이거 이상 없는 거다, 이렇게 진행하시면 된다 사장님, 이렇게 고객님 이렇게 얘기하면 되니까.
당연하죠. 응. 다 됐습니다. 화요일날 빠르면 월요일, 늦으면 화요일날 접수하고 연락을
네. 그리고 사장님은 오래 하시고 혼자 하셔서.
저희 13년 정도 됐어요. 저희는 거의 문의가 다 영업용 넘버 달려있는 차들, 운송업에 관해서 다 하니까 주선면허, 운송면허, 화물차, 임대번호판, 매매번호판, 차고지 증명서 관련된 거는 다 하죠.